네, 안녕하세요. 씨투엠뉴의 김한구 이사입니다. 예, 오늘은 저희 겨울철, 예, 유아전동차 배터리 보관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충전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안 하시더라도 일, 이 주에 예, 한두 번씩은 충전을 하셔야지 배터리 방전이 안 되세요. 예, 특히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방전이 빨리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, 예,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뭐 전동차마다 다 다르긴 한데 보통 충전구에, 예, 이렇게 꽂고 코드를 꽂으시면 되고요. 이 충전기마다 요 엘이디 불빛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. 예, 보통 이제 엘이디가 있는 경우에는 충전 중에는 빨간색 불빛이 나오고요. 충전이 다 됐을 경우에는 초록색 불빛. 예, 근데 요게 또 정확히 또 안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그 정도 충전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예, 요렇게 충전기를 꽂았을 때는 전원 버튼을 눌러도 전원이 안 켜져요. 예, 요거는 정상적인 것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. 그리고 나 필요 없을 때는 떼주시고, 그리고 충전을 다 한 상태에서 보관을 하시더라도 여기 보시면 배터리 연결잭 있잖아요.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요렇게 생겼고요. 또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검정색, 빨간색 잭 이렇게 붙어 있는 것도 있는데 그런 잭을 하나만 분리를 시켜주시면 배터리 방전이 좀 덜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배터리, 예, 배터리 이제 잔량을 알고 싶을 경우에는 먼저 전원을 켜시고요. 예, 차마다 좀 다르긴 한데 요쪽에 이제 자세히 보시면 요 게이지에 요 볼트수가 나옵니다. 예, 지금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십삼 점 일육일칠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십이 볼트 배터리 기준으로 해가지고 십이 밑으로, 예, 내려가는 거는 이제 거의 배터리가 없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예. 그리고 만약에 충전을 했는데도 이 볼트수가 제대로 안 올라온다. 그럴 경우에 이제 배터리가 방전이 된 거거든요. 그때는 이제 배터리를 교체를 해 주셔야 돼요. 예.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소모품이라 보니까 따로 에이에스나 그런 부분은 어렵고요. 예, 이제 교체를 하셔야 되고, 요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, 이 주에 한 번씩 충전, 그리고 사용 안 하실 때는 배터리 잭의 분리, 예, 분리를 하더라도 일, 이 주에 한 번씩 충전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예, 그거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